지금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장시호 씨가 지금 2017년 12월 6일 법정 구속되고 나서 출정한 기록이에요. 저게. 저 조사실을 한번 보세요. 1112호, 1112호, 1112호. 1112호 특검 조사실일까요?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저 1112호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지는 예.
모르시죠? 특검 조사한다고 지금 불렀어요. 1심 선고 난 후에 왜 저렇게 일요일 날 많이 불렀는지 저는 알 수가 없는데 저거 다 조사했을까요?
지금 저 횟수를 보면 1112호는 거의 특검조사실로 보입니다.
그렇죠? 그렇게 저희도 볼 수는 있는데 1114호도 저 밑에 있어요. 1114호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실입니다. 그리고 밑으로 좀 더 내려가서 해주세요. 1106호가 나와요. 저 1106호는 2018년 2월 5일 김영철 검사가 대검 연구관으로 발령난 이후 1106호가 김영철 검사실이에요. 반부패 연구관실. 대검과 중앙지검에 장시호 불렀다는 지금 의혹이 나와 있어요. 저기 무슨 장소인지 모르겠어요.
저기는 특별검사실이라고 돼 있는데
특별검사실이라고 적혀는 있어요. 근데 특검 사무실에는 1106호가 없습니다. 저희가 이 사무실 가봤거든요. 1114호실도 없어요.
저는 저게
박영수 특검의 특검 건물에는 1114호와 1106호가 없습니다.
그 내용은 제가 모르겠습니다.
공교롭게도 김영철 검사 반부패 연구관의 대검의 1106호가 반부패 연구관실입니다. 도대체 장시호 증인 장시호 씨를 왜 저렇게 많이 불러가지고 일요일 날 저거 조서가 다 있는지 모르겠어요. 1심 선고 이후인데 조사 다 했겠죠, 법무장관님. 불렀으니까 저게 조사 목적이라고 되어 있어요. 출정 기록에. 조사 목적이라고 적혀 있으면 조사를 해야 됩니다.
위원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조사를 하면 반드시 조서를 작성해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조사를 안 했다면 뭘 했는지가 남아 있어야 됩니다.
조사를 작성했다고 조서가 없다고 조사를 안 했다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러니까 조서가 없으면 뭘 했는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
그거는 특검 쪽에다가 확인을 해봐야 될 내용입니다.
그러니까 조사를 했을 수도 있고 조사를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, 장관님?
조사를 안 한 상태로 사람을 불러서 시간을 보낼 리가 있겠습니까?
아, 조사를 안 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을 불러가지고 시간을 안 보냈단 말씀이시죠?
네. 뭐 저는 그래.